안녕하세요. 상민통운입니다. 오늘은 상민통운 인천사업소 상차지 작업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상민통운 인천지사 이종민 지사장입니다. 오늘 김포에서 일산 가는 7대분 저희 거래처에서 물량이 나가는 게 있어서 저희 사장님들이 들어오니까 인사도 드리고 현장 상황도 볼 겸해서 나오게 됐습니다.
작업 현장에서 차주님을 만나게 되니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. 추운 날씨 속에도 작업 현장의 열기는 뜨겁습니다. 오늘의 짐은 신축 아파트에 들어갈 가구를 옮긴다고 하네요. 능숙한 지게차 솜씨로 순식간에 윙바디 차량의 가구가 가득 찼습니다. 마무리도 꼼꼼하게 차주님이 신경 쓰고 계시네요.
잘 가시고 안전운전. 안녕하세요.
오늘 날씨 좀 추우신데 다른 차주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.
아, 추운데 고생 많습니다. 반갑고, 왜냐면 제가 사무실에 갈 일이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 나도 사무실 가는 거 좋아하는데.
추우시니까 장갑도 좀 끼시고.
네. 추우니까 다들 이제 그 감기 안 걸리게 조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배차 사무실이 아닌 현장에서 차주님과 소통하니 작업 현장이 더욱 밝아지네요. 상민통운 주 거래처인 이곳에서 7대의 윙바디 차량에 짐이 실어지고 있습니다.
가구 하차하는 일이고요. 오전에 이거 하차하고 나면 오후에는 이제 우리 맨날 내려가는 <laughs> 지방권 하나 상차해서 또 이제 저녁에 또 저 경남권으로 내려가는 거 싣고 내려갈 거고, 요즘 날도 추운데 우리 사장님들 눈길에 운전하는 거 고생도 많으시고 하니까 서로 안전운전 하면서 좀 이렇게 안전하게 <laughs> 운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고하세요.
작업 현장에 나와서 차주님들을 만나보니 어떠셨나요?
사장님도 고생하시는 거 보고 얘기도 나누니까 오길 참 잘했네요. <laughs> 자주 와야 되는데 배차하고 사무실에만 있다 보니까 자주 못 나와서 또 나오면 거래처 이제 실업무 보시는 분들이나 뭐 사무실 분들 보고 인사하고 그러면 아무래도 또 뭐 일적으로 더 돈독해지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자주 나와야겠어요. <laughs> 네.
오늘 삼송 가는 거 상체에서 잘 하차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예, 감사합니다, 주님. 오늘도 추운데 고생 많으셨어요.
네. 네, 고생하세요.
예. <laughs> 네.
상민통운 인천사업소 편 2화도 기대해주세요.